자 놀러가 TV 오늘 동물 보러 왔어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동물 목소리가 왜 그래? 자기 정우 쳐요고 친구들이 보는 거기 때문에 목소리를 이렇게 좋게 해야 돼요 목소리 이상뭐 보고 싶어? 햄스터 보고 싶어 햄스터 거북이 먹고 싶어 거북이 어? 거북이 여기 왜또 아, 왜? 왜 왔어? 아 우리는 자주 오지만, 어 응. 다른 사람들은 여기 안온 사람이 많아요 아왜 그래? 애들 좋아하는데요. 맞아. 어? 맞아, 맞아. 가까워서 왔구나. 가까워서. 어, 짜 응. 너희 엄마는 어 잠깐 한나 깔아줘야겠다 야. 와쪽집게다쪽집게 쪽지게가 뭐야? 어? 쪽집게쪽집게는 아, 동물인데 암컷이에요. 모종에는 강한데 남편을 잡아죽일려 그래요. 그리고. 잔소리가 많고, 내가 쭉쭉 기다. 얼굴에 볼살이 엄청 쪘어요. 아빠, 아빠. 아주 희귀한 동물이에요. 아빠, 이게 아니면 집게 아니야? 집게같이 <laughs> 맨날 사람 남편을 꼬집는 사람이에요. 꼬집는 동물이에요. 자, 공기가 연말. 좋다, 그렇지? 공기 어. 좋아요? 네. 또 공기 마셔야지, 제발. <laughs> <잘하는 거> <laughs> <아이고? 웃음> 코로 <코를> 마셔. <laughs> 아, 공기를 마셔. <laughs> 아 그래 자연에 오니까 공기를 공기 를좀 마신다. 가자. 개도 아, 아. <목소리> <걔도> 있네. 하이파이이이이이 어머 어머. 내가 하이파이브 할파이브. 어머 어머. 엄마랑 하이파이브 이이 이거는 지송아지거는 없어요? 여기 오니까 체험하는 거지? 너희들 좋아하는 체험? 어? 햄스터 햄스 먹이들이 있지 딸큰딸 <laughs> 다른 동물은 안볼 거야? 이따가 볼 거야 뭐햄스트랑살 거예요? 살 거예요 아니 개를 살 거예요 뭐? 여보 결혼한다 이러 봐. 결혼한다고? 어, <laughs> 자네 이름이 뭔가? <laughs> 어? 자네 우리 정우 잘 책임질 수 있겠는가? 부모님은 대신나. <laughs> 자네 우진딸 데려가면 해바라기 씨 먹일 건가? <laughs> 자, 채우야. 오늘은 식시 하게 먹이 줄수 있어요? 네. 진짜지? 네. 소리 안 지를 거지? 네. 어? 네. 소리 안 지를 거지? 네. 가만히 있어요. <laughs> 아, 자, 오늘 그래요. 소리 안 들을 거지? <laughs> 가자 아, 이고 <laughs> 어. 죄송합니다 얘기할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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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야 식식하게 한다며 식식하게 한다며 식식하게.

쟤 뭐야 봐봐. 어떻게 잡았어? 어머 어머. 야, 물고기 진짜 이거 빠른데. 우와. 누가 잡았어? 어떻게 잡았어? 아 팍? 물고기 잡았는가? 어디? 엥? 야. 방생해 방생. 방색. <laughs> 산책하는 거 맞아? 끌려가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야, 맛있게 먹는다! 맞아. 응? 아빠도 먹을래? <laughs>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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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빠도 먹을래? 한번더 해봐, 한번더 해봐. 삐삐삐삐! 한번 더! 와! 정우야, 채연 이제 집에 가서 공부 열심히 하자. 집에 가기 싫어! 집에 가기 싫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큰딸도 아야 큰딸 왜 그래? 야 큰딸 야 동생 오잖아 챙피한 게 그래